정동원, 검정고시 안보는 이유는 공부 심하게 못해? 트로트 가수 정동원이 검정고시를 보지 않는 이유를 밝혔다. 지난 십육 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라디오스타에는 송일국, 배혜선, 정동원, 조혜련, 트릭스가 게스트로 출연했다. 정동원은 오는 십이월 일일 오후 여섯 시 두 번째 미니 앨범 산에 발매를 앞두고 있으며 십이월 이십사일, 이십오일 양일간 일산 킨텍스 제일 전시장 일 홀에서 두 번째 크리스마스 콘서트 세컨드 성탄 총동원을 열 예정이다. 정동원은 이를 언급하며 콘서트, 앨범 동시에 준비하느라 하루하루 바쁘다면서도 졸업 앞두고 예술고등학교 준비하고 있다. 오늘도 학교 다녀왔다고 학교 생활에도 열정적인 모습을 보여줬다. 바쁜 생활을 하는 일부 연예인들은 학교를 다니는 대신 검정고시를 치르기도 한다. 정동원이 검정고시 대신 학업에 열중하는 이유는 뭘까? 정동원은 제가 공부를 너무 못한다고 솔직하게 밝혀 웃음을 자아냈다. 이에 엠씨 김구라는 다양한 과목을 공부해야 해서 그렇다며 두둔했고, 정동원은 진짜 공부를 너무 못한다. 제가 잘하는 실기 쪽으로 가자고 생각했다고 다시 한번 솔직한 입담을 뽐냈다. 정동원은 또 서울공연예술고 실용음악과에 합격해 입학을 기다리고 있다는 소식을 알리며 엠씨들과 게스트들의 축하를 받았다. 정동원은 또 학교에 가짐없이 출석을 하는 이유로 매점을 꼽으며 요즘에는 찐빵을 따뜻하게 해서 팔더라. 삼각김밥이랑 떡볶이랑 먹는다. 추운데 밖에서 먹는 게 맛있더라며 애정을 드러내 웃음을 자아냈다.